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파주의 운정신도시의 대장주 아파트가 반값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이 하나 나와서 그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향후에 지티엑스가 개발되는 그 역 바로 인근에 나와 있는 아파트 단지로 어, 투자 가치는 높은 그런 물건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사건 번호부터 한번 봐보시면은 이천이십이 타경 육공구사이 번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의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아파트가 경매 물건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요. 대지지분은 한 이십삼 점 칠 평, 건물 실평수는 삼십삼 점 이사 평 정도 되는 그런 물건이 최초의 감정평가금액 십사억 오천에서 두 번 유찰돼서 칠억 천만 원 정도의 최저가가 형성돼서 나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말 그대로 전 고점 대비 반값에 나와 있는 그런 물건인데요. 해당 경매 물건은 파주 운정신도시의 가장 대장주 아파트가 반값에 나와 있어서 그 투자 가치가 좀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건물에 대한 정보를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건설사는 현대산업개발이고요. 어, 총 동수는 삼십 개 동짜리 아파트 단지로 총 세대수는 삼천사십이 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경매 물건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사용승인일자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이다 보니까 입주 삼 년차 아파트 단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해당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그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가장 위치가 좋은 아파트 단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위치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지도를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서 위치를 한번 같이 보시면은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그 지티엑스 운정역하고 접근성이 워낙 좋다라는 거죠. 어, 실제로 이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모든 동에서 그 지티엑스 운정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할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나중에 그 지티엑스 운정역이 개발된다라고 하면은 그 기대 가치를 가장 직접적으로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 동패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죠. 아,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단지다라고 해서 초품아 아파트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외적으로도 나중에 에, 운정역이 개발된다라고 하면은 그 중심 상권하고도 접근성이 좋은 아파트 단지고, 어, 해당 아파트 단지 동쪽 일대는 이렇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서 그 공원과의 접근성도 좋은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마트하고 접근성도 좋은 아파트 단지로 실제로 어, 이마트까지는 도보 십 분 정도 거리로 이용할 수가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경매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해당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그 운정 신도시에서 가장 평당 단가도 비싸고 가장 대장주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아파트 단지가 옛 고점 대비 절반 가격에 나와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다 보니 어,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해당 아파트 경매 물건의 동호수 요건을 추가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약간 남서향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거의 정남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서 이제 삼 호 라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삼 호 라인은 여기서 일, 이, 삼, 사 라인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삼 호 라인이 경매 물건이 나온 겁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동호수 같은 경우도 어, 로열동 로열호수가 경매 물건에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해당 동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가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십삼 층 경매 물건이 나오다 보니 앞을 바라보는 전망이 좀 트여 있는 그런 동호수가 경매 물건에 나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도를 한번 같이 한번 봐보면은 구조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 세 개에다가 알파룸, 거실, 그 다음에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어, 그 구조 자체도 요즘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구조의 아파트 경매 물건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요즘 금리가 비싸지다 보니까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서 그렇지 어, 물건 자체는 괜찮은 물건이 경매 물건에 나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요즘처럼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을 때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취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 그 미래 가치를 좀 볼 수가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적인 요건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한 일주일 정도 됐죠? 얼마 전에 정부에서 지방 같은 경우는 세종시를 제외한 전 지역과 경기도 일부 지역의 규제 지역을 해제를 했죠. 아, 지금 현재 경매 물건에 나와 있는 파주 같은 경우도 조정 대상 지역이었다가 얼마 전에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된 그런 지역입니다. 아, 아무래도 요즘 그 금리가 한 번 더 올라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고요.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그 규제 지역이 해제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뭐 거래가 활발하거나 이런 모습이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뭐 해당 지역에 전화 문의는 좀 왔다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거래가 활성화될 수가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아, 전에는 규제 지역이었던 이 파주시가 규제 지역을 해제가 돼서 지금 비규제 지역으로 풀렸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이었다가 규제 지역이 해제가 돼서 비규제 지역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떤 변화가 나타나느냐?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은 바로 취득세 중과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금 현행 기준법으로 따른다라고 하면은 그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 이상 지역이라고 하면은 일 주택부터는 취득세를 일 퍼센트를 낼 수가 있지만 이 주택부터는 취득세가 팔 퍼센트, 삼 주택부터는 취득세를 십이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요. 그 지역이 완전 비규제 지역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주택까지는 취득세가 일 퍼센트, 삼 주택부터 취득세가 팔 퍼센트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집을 하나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비규제 지역에다 집을 하나 더 취득할 때는 그 취득세에 대한 중과를 좀 피해갈 수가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바로 뭐냐면요. 어떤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이었다가 비규제 지역으로 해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대출에 대한 규제가 조금 완화가 됩니다.
대출에 대한 규제가 좀 완화가 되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는 원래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이내에만 대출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지역이 비규제 지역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엘티브이에 대한 기준이 조금 더 높아진다라고 하더라도 디에스알에 대한 규제가 있기 때문에 대출을 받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건 맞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는데 대출을 무리하게 받아서 투자하기에는 좀 부담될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파주 같은 지역은 예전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지금 비규제 지역으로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예전보다는 아파트를 살 수가 있는 그 문턱이 좀 낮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확실히 요즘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그 가격이 반값까지 떨어져서 경매 물건에 나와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반값까지 떨어져서 나온 아파트 단지인 건 맞지만, 어, 해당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운정신도시 내에서는 가장 입지적인 요건이 좋은 아파트 단지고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지티엑스 운정역하고 거리가 굉장히 가깝다라는 거. 실제로 나중에 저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이 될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그 강남의 삼성역까지 이십 분 되면은 출퇴근이 가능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 강남의 삼성역 같은 경우는 지하에 환승센터를 개발해야 되는데 그게 좀 사업이 지연이 되면서 강남 삼성역까지 개통이 되려고 하면은 이천삼십 년 정도는 돼야 된다 이렇게 예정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서울역까지만 임시 개통을 하고 나중에 삼성역까지 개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지도상으로는 운정역이 이천이십삼 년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어, 그 지역 주민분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은 돼야지 개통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그 매머드급 교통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 지티엑스 A 노선에 대한 개통의 호재를 바라볼 수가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자, 그럼 요즘에 해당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아파트 경매 물건의 타입 같은 경우는 백사십사 에이 타입이 경매 물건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일 층이 십억 오천에 하나 나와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층수 같은 경우는 지금 물건이 네 개가 나와 있는데 거의 십삼억 오천, 그 다음에 십사억, 가장 좀 싸게 나와 있는 거는 십이억 팔천만 원 정도 나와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경매 물건에 나와 있는 최저가 칠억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오억 삼천에서 최대 육억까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죠. 그러다 보니 좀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크지 않은 투자 금액으로 투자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물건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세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백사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고 보증금은 이억에서 삼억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봤을 때는 해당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운정신도시에서 가장 위치가 좋은 그런 아파트 단지가 지금 현재 시세보다는 현저하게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한번 가져보시고 현장에 한번 나가보셔도 좋은 그런 경매 물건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물건이라고 하더라도 권리관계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투자하면 안 되겠죠. 자, 그 권리 분석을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경매 물건에서 말소 기준 권리로 볼 수가 있는 거는 바로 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설정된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죠. 아, 그거보다 먼저 들어온 권리는 없으므로, 어, 해당 경매 물건은 매각으로 인해서 모든 권리가 소멸하게 되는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임차인에 대한 현황을 한번 같이 봐보면은, 어, 임차인은 없으며 전부 소유자가 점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임대차에 대한 권리관계는 없으므로 해당 경매물건 같은 경우는 그 권리 분석에 하자가 없는 그런 경매물건입니다. 지금 현재 소유자가 거주하고 계시는데, 아, 칠월달 기준까지는 관리비 연체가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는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리비 연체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만, 어, 추가로 체크를 한번 해보셔서 입찰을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파주의 운정신도시의 대장주 아파트가 반값까지 떨어져 있는 경매 물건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즘 워낙 금리가 비싸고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많은 관심 한번 가져보시고 현장 한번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